안녕하세요. No-code 플랫폼 개발팀 김현수입니다. 지금부터 OJT 프로젝트 데이터브릿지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주제는 이기종간 DB 데이터 이관 및 증분 데이터 이관 자동화입니다. 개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터브릿지는 E-GENE 플랫폼에서 데이터베이스 이관을 수행할 수 있는 프로젝트이며 총 4개의 DB인 Oracle, Tibero, MariaDB, MySQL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자 친화적인 UI UX로 설계되었습니다. 다양한 DB 환경에서 데이터 이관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하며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사용자가 데이터 이관의 진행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프로젝트의 목적을 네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기종간 DB 이관의 자동화입니다. 두 번째는 DB의 문법과 타입을 매핑하고 DB 이관뿐만 아니라 증분 이관, 재이관 또한 지원합니다. 세 번째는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으로 진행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GENE 플랫폼 내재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흐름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관, 증분 이관, 재이관을 사용할 수 있으며 이관은 DB 선택 후에 폼 작성을 하고 이관을 시작합니다. 증분 이관은 이 과정에서 테이블 선택하는 과정이 추가됩니다. 재이관은 테이블 선택 후 바로 재이관을 시작합니다. 또한 이관을 진행하게 되면 일련의 과정으로 테이블 수집, 테이블 생성, 인덱스 생성, 데이터 이관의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주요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관 기능입니다. 초기 화면에서 이관과 증분 두 가지 액션이 존재하고 해당 액션 버튼을 클릭하고 진행할 시 선택한 액션의 과정대로 진행됩니다. 이관에 필요한 정보를 접수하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사용자는 데이터를 보내는 DB인 from DB와 데이터를 받는 DB인 to DB 선택 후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From DB의 폼을 작성하고 to DB의 폼을 작성하고 Transfer 버튼을 누르면 이관 과정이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가 되면 레포트 페이지가 활성화되어서 단계별로 이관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증분 이관 기능입니다. From DB의 테이블과 to DB의 테이블을 비교하여 이관을 진행하게 됩니다. 사용자가 테이블을 선택하여 선택한 테이블만 진행하기 때문에 사용자 임의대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재이관 기능입니다. 이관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은 경우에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실패한 테이블을 상세 페이지에서 선택하여 재이관을 진행합니다. 이관 모니터링 기능입니다. 사용자가 실시간으로 이관의 진행 상태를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시간과 테이블 개수, 현재 단계의 진행률을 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관 제어 기능입니다. 이관을 진행하면서 사용자가 wizard를 제어하여 중지를 하거나 재시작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관의 경우 DB에 따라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도 하고 서버의 부하가 클 수 있습니다. 제어 기능을 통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시간에 이관을 진행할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추가했습니다. 다음으로 시연을 통하여 데이터브릿지 사용 방법과 실제 실행 과정에 대해 보겠습니다. 이관 기록은 해당 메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새로운 이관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Custom하게 리스트 column을 바꾸었고 data binding을 통해 대시보드의 데이터를 구성하였습니다. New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wizard가 보여지고 이관과 증분 이관 중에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이관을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관하는 DB를 선택하는 단계입니다. From은 데이터를 보내는 DB입니다. To는 데이터를 받는 DB입니다. 두 DB를 선택 후 넘어갑니다. 해당 단계는 From DB를 연결하기 위해 필요 정보를 입력합니다. 드라이버, URL, user, 패스워드, 스키마를 작성합니다. 폼에 작성한 값을 접수하고 DB connection 버튼을 눌러 연결을 시도합니다. 올바르게 해당 필드를 작성하면 Connected라고 표시됩니다. Init 버튼을 누르고 연결이 끊어지고 재접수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를 입력하면 Disconnected라고 나옵니다. 다시 올바르게 작성하고 연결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똑같은 양식을 가진 2DB의 폼입니다. 같은 구성이기 때문에 빠르게 MySQL의 연결 정보를 작성하겠습니다. 이미 연결이 되었거나 시도 중인 경우 잘못된 HTTP 요청을 제한하고 안내합니다. 왼쪽의 단계를 나타내는 스텝 레이아웃에서 지금 진행 중인 단계의 이전 스텝을 클릭하면 이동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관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과정은 테이블 수집, 테이블 생성, 인덱스 생성, 데이터 이관의 단계로 구성되고 자동화 처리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진도율 옆에 중지 버튼을 클릭하면 이관 과정이 중지됩니다. 재시작하겠습니다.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현 단계의 실시간 진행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단계가 마무리가 되면 하단에 성공한 개수와 진행 시간이 활성화됩니다. 사용자는 이관 과정이 모두 자동화이기 때문에 더 이상 처리할 이벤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음 기능은 최소화입니다.
wizard가 최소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관은 그대로 진행됩니다. 페이지를 옮겨도 이관은 그대로 수행됩니다. 현재 40개의 테이블이 FromDB로 설정한 오라클에서 조회되어 40개의 테이블 이관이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과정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빠른 재생하겠습니다. 이관의 모든 과정을 완료하면 레포트 페이지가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각 단계별로 결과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에 대한 간략한 정보가 제공됩니다. 이관을 종료하고 메인 페이지로 돌아가 이관 기록을 확인하면 해당 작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관 아이디를 클릭하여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면 각 테이블별로 어떻게 이관이 되었는지 볼 수 있고 위 대시보드에는 전체 테이블, 전체 데이터와 실패한 테이블, 진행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기능으로 재이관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미리 이관에 실패한 케이스를 생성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서 성공하지 못한 테이블이 확인됩니다. 체크박스를 통해 재이관을 진행할 테이블을 선택하고 재이관을 하게 되면 선택한 테이블들이 재이관됩니다. 재이관은 이전 이관과 다르게 바로 wizard가 실행됩니다. 앞서 이관을 하면서 진행한 폼을 다시 입력하는 것은 불필요한 일이라고 판단하여 입력 정보를 가져와 바로 이관 단계부터 진행합니다. 이관이 마무리되면 똑같이 레포트 페이지가 나오고 선택한 4개의 테이블 모두 성공적으로 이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증분 이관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New 버튼을 클릭하여 wizard를 키고 액션을 선택하는 초기 화면에서 업데이트를 클릭합니다. 똑같은 과정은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MySQL과 마리아를 선택합니다. MySQL의 연결 정보를 작성합니다. MariaDB의 연결 정보를 작성합니다. 다음과 같이 증분 이관의 경우는 테이블을 조건에 따라 조회합니다. 표는 테이블명, 존재 여부, 일치 여부, row 개수로 구성합니다. FromDB 기준으로 모든 테이블을 조회하여 toDB와 비교 후 존재 여부와 일치 여부를 반환합니다. 페이지 버튼과 검색, 체크박스 기능 또한 있습니다. 존재 여부 혹은 일치 여부가 부정인 경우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존재 여부는 말 그대로 FromDB에 조회된 테이블이 toDB의 존재 여부를 알려주고 일치 여부는 FromDB 테이블 혹은 값이 toDB의 해당 테이블 또는 값과 비교하여 일치 여부를 알려줍니다. 두 개의 테이블을 체크 후 다음 버튼을 누르면 팝업이 나오고 옵션을 선택하고 증분을 진행합니다. 해당 옵션은 동일한 PK 값이 toDB에 존재할 때 해당 row를 업데이트할지 무시할지 결정합니다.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면 증분 이관이 시작됩니다. 두 개의 테이블 모두 성공적으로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이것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